욥기 십삼 장 욥의 항변과 결심. 여보게들, 이 모든 것을 내 눈이 보았고 내 귀가 들어 이해하였다네. 자네들이 아는 만큼 나도 알고 있으니 자네들에게 결코 뒤떨어지지 않네 그려. 나는 전능하신 분께 여쭙고 하느님께 항변하고 싶을 따름이네. 그러나 자네들은 거짓을 꾸며내는 자들, 모두 돌팔이 의사들일세. 아, 자네들이 제발 입을 다문다면 그것이 자네들에게 지혜로운 처사가 되련마는. 이제 나의 논증을 듣고 내 입술이 하는 변론에 유의하게나. 자네들은 하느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고 그분을 위하여 호의를 말하려노나. 자네들은 하느님 편을 들어 그분을 변론하려는가? 그분께서 자네들을 신문하시면 좋겠는가? 사람을 속이듯 그분을 속일 수 있겠나? 자네들이 몰래 편을 든다면 그분께서는 기풀고 자네들을 꾸짖을 것일세. 그분의 어미가 자네들을 놀라게 하고 그분에 대한 공포가 자네들을 덮치지 않겠는가? 자네들의 금언은 재와 같은 격언이요 자네들의 답변은 진흙 같은 답변일세. 입 다물고 나를 놓아두게나. 내가 말 좀 하게. 내게 무슨 일이든 일어나라지. 나는 내 몸을 내 이로 물어 나르고 내 목숨을 내 손바닥에 내놓을 것이네. 그분께서 나를 죽이려 하신다면 나는 가망이 없네. 다만 그분 앞에서 내 길을 변호하고 싶을 뿐. 정녕 이것이 나에게는 도움이 되겠지. 불경스러운 자는 그분 앞에서 둘 수도 없기 때문일세. 제발 내 말을 들어보게나. 내 진술을 자네들을 귀로 말일세. 자보게, 나는 소송을 준비하였네. 내가 정당함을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소송을 벌일 자 누구인가? 있다면 나 이제 입을 다물고 죽어가겠네. 숨어 계신 하느님께 올리는 탄원. 저에게 이 두 가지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면 당신 앞에서 숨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당신의 손을 제게서 멀리 치우시고 당신에 대한 공포가 저를 덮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시고는 부르십시오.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아뢰겠으니 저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얼마나 많습니까? 저의 죄와 허물이? 저의 악행과 죄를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어찌하여 당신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당신의 원수로 여기십니까? 바람에 날리는 잎사귀를 소스라치게 하시고 메마른 지푸라기를 뒤쫓으시렵니까? 제가 쓰라린 일들을 당하게 결정하시고 젊은 시절에 제값을 거두게 하시렵니까? 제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저의 길을 모두 지켜보시며 저의 발바닥에 표를 새기시렵니까? 이 몸은 썩은 것처럼 좀먹는 옷처럼 부서져 나갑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